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진짜 학교는 너무너무 지루해. 이제 핸드폰 하는 것도 지루하고 이제 할 것도 없어. 지금 선생님은 멍 때리고 계시고 친구는 지금 잠자고 있고 옆반 다른 애들은 밖에서 지금 농구하고 있는데 왜, 왜 우리 반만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냐고. 아, 저 문제는 또 어떻게 푸는 거야. 어, 친구야.
학교는 너무 심심해. 우리 탈출하는 게 어때?
아주 좋았어. 인정 인정. 학교는 너무너무 시시해. 어, 어머야? <laughs> 가자! 학교는 너무 시시하니까. <laughs> 역시 학교를 탈출해야 돼. 야! 어, 뭐야 여기. 어, 학교에도 이런 곳이 있군. 자, 그럼 한번 가볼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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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깜짝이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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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았어. 어, 뭐야. 또 다른 누군가가 학교를 탈출했군. <laughs> 역시 학교는 탈출해야 해. 어, 여기 또 다른 친구가 학교를 탈출하고 있네. <laughs> 어, 어, 친구야.
세상에 여기 화장실이 막혀서 똥물이 넘쳐 흘렀어. 냄새나. 아우 죽겠어.
아우, 으, 냄새, 냄새. 으, 으, 빨리 가야겠어. 으, 어, 남자 화장실도 터졌고, 어, 여자 화장실도 터졌네. 어우, 이게 뭐야. 어우, 냄새. 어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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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주 좋았어. 냠. 어, 뭐야. 어, 여기는 내가 탈출하는 곳이잖아. 으, 수업 받기 너무 싫어. 아, 빨랑 가야겠다. 학교 탈출하는 친구들이 참 많네. 오케이, 좋았어. 어, 뭐야. 이건 히든 배지 아니야? 근데 저 친구는 누구지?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오, 첫, 헛, 오케이. 어.
여기 체육관을 통과해. 운동기구들이 좀 크니까 당황하지 마.
아, 아, 알겠어. 좀 크다면 한 이 정도만 하겠지. 뭐 기본 크기가 이 정도니까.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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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좀 큰 게 아니라 많이 큰 거잖아. 이게 뭐야, 내 몸에 몇 배냐고 이게. 아유, 엄청 크네 농구공. 이거는 무슨 공이지? <laughs> 뭐 공들이 지나고 테니스채 같은 걸 지나고 농구 골대 지나고. 뭐야, 농구 골대가 농구공보다 작은데? <laughs> 공 어떻게 넣어? 공 넣다가 부셔지겠다. 헛.
야! 어, 여기는 뭐지? 여기 코카콜라가. <laughs> 어, 어, 만나겠다. 근데 지금 동전이 없어. 헐, 뭐야 이거. 책상 아니야? 책상, 사물함, 과, 과자. 어, 코인이 있었으면 그냥 <laughs> 사는 건데, 어, 동전이 없어. 어? 뭐야, 설, 설, 설마. 수업하다가 날 본 건가? <laughs> 이렇게 여기서 수업 앉아서 하다가 날 봐가지고 얘 이 친구가 일로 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점프한 과연 본 건가? 여기 지금 선생님도 있는데 어떡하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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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야.
서둘러 여기 사물함 뒤쪽에 비밀 통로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빨리 찾아봐.
알겠어. 어? 왜 선생님이 여기 있는 거지?
야, 김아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당장 교실로 돌아가!
아, 선생님! 어차피 선생님도 학교에서 지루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탈출하는 <clears throat> 학생들의 마음을 이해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사물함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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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여긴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긴 없고, 여기도 없고. <laughs> 찻! 음, 얏! 헛! 어! 여기다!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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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안녕 친구야. 너도 학교를 탈출하는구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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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유, 힘들어. 이쪽으로 가면! 어, 뭐야, 여기.
우리 이제 과학실까지 온 것 같아.
과학실까지 왔다고? 왜 학교를 탈출해야 하는데 과학실까지 오면 어떡하냐고. 약물들이 쏟아지고 있다. 우, 훗! 훗! 노란색, 빨간색, 핑크색! <laughs> 얌! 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다른 실험 도구들 같은 건가? 오, 연필도 있고, 책도 있고. 아, 책은 너무 싫어. 지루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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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어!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과학을 배우고 있는데 이건 뭐지? <laughs> 뭐지? 헛! 어!
음, 이거에 이걸 더하고 이거에 이걸 더하면 이걸 이거에 더해갖고 이걸 이거에 더하고 이걸 이걸 더해갖고 더해갖고.
<laughs> 아우, 아우, 어지럽다. 그냥 가야겠다. 정답은 영입니다. <laughs> 대충 풀기. 헛! 오, 어, 이것도 코카콜라. 사무라. 어, 책 너무 싫어. 어, 책 두 권이나 있어. 어, 오, 자판기. 헛! 음, 파란색 문을 열고 가면은 음악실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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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 이제 음악실에 도착했어. 선생님이 잡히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도망가자고.
알겠어. 최선을 다해서 도망가자. 헛! 최선을 다해서. 피아노 건반. 검정 색깔을 밟고 가야겠지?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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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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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음표를 피해서 가자요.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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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훗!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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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어, 이 흰색 줄은 왠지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헛! 헛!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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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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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첫! 후, 여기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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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스, 스, 선생님!
마요, 선생님이 이야기했지. 교실로 돌아가라고. 어서 돌아가지 못해.
여기는 음악실이잖아요. 여기서 지금 음악 배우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음표가 떠다녀. <laughs> 친구야!
야, 선생님이 우리를 발견했어. 뛰자, 어서 뛰어.
알겠어! 근데 발견한 지는 오래됐는데? <laughs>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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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를 밟고 점프! 아, 내려졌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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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학생들이 어디 갔지? 너 혹시 알고 있니?
아, 선생님, 학생들 다 탈출했어요. 그럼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야, 내 머리를 밟고 환풍구로 들어가. 내 머리에 올라가서 방귀 끼면 안 돼. 꼭이야, 노방구.
아, 싫은디? <laughs> 돈가스야, 돈가스? 돈가스 핫! <laughs> 방구 안 썼어. <laughs> 방구 안 썼어. 분명히 안 썼어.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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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찻! 야! 뭐야, 여기 연기잖아. 헛, 헛, 헛. 오케이. 핫, 핫, 핫. 오케이. 후, 후. 뭐야, 고르는 건가? 한번 확인해보자. 헛. 설마 이 첫 번째? 오, 이 첫 번째군. 첫 번째. 이번엔 이 가운데, 오. <laughs> 왜 순서대로 아니야, 그럼? 어, 순서대로네. 순서대로. 그러면은, 이번에는 요건가? 어, 이번엔. <laughs> 아이, 뭐야. 순서대로잖아. 일, 이, 삼, 일. <laughs> 아주 쉬운걸. 헛! 하, 뛰자, 이제. 헛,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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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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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흐. 어, 뭐야, 여기. 오! 대왕 연필 대박 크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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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안녕, 친구.
이젠 수학교실을 지나갈 시간인데 너 혹시 수학 좋아하니?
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전혀 좋아하지 않아. 어, 뭐야? 여기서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건가? 지우개. 오, 지우개 너무 예쁘다. 헛, 헛, 호.
음, 어떤 숫자는 가짜야. 맞는 번호를 잘 골라서 넘어가야 돼.
난 찍, 찍도록 하겠다. <laughs> 핫! 일! 더하기 칠은 사? 말도 안 돼! <laughs> 일 더하기 칠은 팔인데 사라니. 으, 는 플러스, 어, 뭐라는지 모르겠고. <laughs> 이거 고르는 건가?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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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냐냐냐냐냐. 촉. 앞에 따라갈게요. 어, 뭐야 이거? 시험지 아니야?
Nope.
아, 시험 싫어. 어, 뭐야 이 친구. 어? 어? 일 더하기 일을 모르면 어떡해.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laughs> 어, 뭐야, 누군가 이렇게 열어놨네? <laughs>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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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여기 우리 학교 매점이야. 뭐 좀 먹을래? 배 안 고프니?
아, 아직 고프지. <laughs> 학생이 맨날 고프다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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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뭐야? 이 친구는 유령 아니야? 예? <laughs> 어, 아, 급식 완전 맛있겠다. 햄버거에, 어, 맛있겠다. 역시 미국 급식은 맛있겠다. <laughs> 우리 학교에는 햄버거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음, 여기 음식들은 모두 썩은 쓰레기야. 조심해. 닿지 않도록 몸이 썩을 수 있어.
뭐? 이게 썩은 쓰레기들이라고 말도 안 돼. 이거 치킨에 햄버거 그리고 감자튀김. 맛있겠다. <laughs> 아, 뭐야. 저것들이 썩을 리가 없잖아. 앞으로 왜 학교에 용암이 있는 거야? <laughs> 어딜 가든 헛 어딜 가든 용암밖에 없네. 헛, 헛, 오케이. 어, 어, 밖으로 나온 건가? 어, 어, 친구야!
이야, 드디어 학교 밖으로 나왔어. 이제 우리 집으로 가면 돼. 어서 집으로 가자.
아, 뛰자!
응? 스피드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이렇게 느리지?
이야, 드디어 학교 탈출 성공이야. 그런데 너 혹시 비밀 배지는 찾았니?
비밀 배지? 당근 찾았지. 하지만 못 먹었어. <laughs> 일단 이거 먹을까? 야, 아주 좋았어. 안으로 들어가 봐야지. 집 안으로 들어가면은 어? 이건 뭐야? 파이가 있네. 맛있겠다. 자, 그리고 이쪽 위로 올라가면은 어? 티비가 있네. 티비를 한번 켜봐야지. 오, 재밌는 영화다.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그렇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히든 배지를 찾으러 가볼까요, 여러분? 히든 배지. <laughs> 헛, 여기서 나는 요거 할 거야. 켭. 호호호호호호. 여러분, 여기 이렇게 히든 배지가 있죠. 자, 내려가 봅시다. 짜잔. 어, 이 지금 표정이 왜 이래? <laughs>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데요. 여기가 지금 레이저 있는 곳이죠. 이쪽에 히든 배지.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야! 배지 획득! 오케이, 아주 좋았어. 와, 신난다. 여러분, 지금까지 학교 탈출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이거 완전 완전 재미있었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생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